온라인 tour agency. 이 글로벌 OTA들은 국내에 잠깐 들어왔다가 사실 다 후퇴해버려. 다 사업자를 다 가지고 나갔어. 대부분의 직원은 한국에 없다는 거지. 한국 국민들이 예약을 하면서 지불한 이 금액을 에 대한 소득에 대한 또 세금을 한국 정부에 지출을 하고 있느냐, 납부를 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지. 해외에 결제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 달러화 또는 그들의 어떤 그 통화로 결제가 된다는 얘기겠죠.
통화로. 네.
환전 수수료라는 걸 청구를 받게 되십니다.
몇 프로 정도 될까요?
3%에서 5%.
아,
상담 전화번호를 찾기 위해서는 네이버 지식인 검색을 해야 돼요. 취소를 해. 우리가 아까 결제할 때 3%에서 5% 환전 수수료 냈잖아요.
네.
취소를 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건
상식적으로. 취소를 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건 당연히 다 돌려받아야죠.
상식적으로. 다 돌려받아야죠.
네.
환전 수수료 3%, 5%를 제외하고
돌려받습니다. 돌려받습니다.
이거 아무도 모른다는 거. 그러면 환전 수수료를 추가적으로 냈었던 3%, 5%는 우리는 어디서 돌려받아야 될까?
아, 직접 메일을 써야 되겠죠?
직접 영어로
<laughs> 어, 콩글리시 괜찮습니다.
콩글리시도 괜찮지만 I want to get refund for exchanging fee 라고 정도만 쓰실 수 있으면 신청하면 언젠가는 환불을 해주긴 해.
<laughs> 음, 음,
다만 신청을 안 하면 입 닦는 거지.
먹는 거죠.
입 닦는 거지.
<laughs> 그렇죠.
안 줍니다. 신청 안 하면 절대 환불 안 해줍니다. 환전 수수료. 이 3%에서 5%, 5%면 5만 원이에요. 100만 원이면. 작은 돈일 수 있어요. 뭐 개인 차에 따라서 작은 돈일 수 있고 큰 돈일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 기분이 나쁘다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이런 안내는 어디에도 안 나와 있어.
기분보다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OTA 사이트 이용한 사람이 10만 명, 100만 명 정도 분명히 될 건데 여기서 5천만 떼가도 이게 5억에서 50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누구 돈? 한국 사람 돈.
아유, 근데 어디 돈? 외국 돈. <laughs> 안 내요?
근데 세금 내? 안 내. <laughs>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해외 OTA들에 결제했을 때랑 국산 OTA들에서 결제했을 때랑의 차이 뭐가 있을까?
그냥 거랑 똑같은 금액을 결제를 해도 거기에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부가적인 부분 금액이 들어가겠죠.
그렇지. 일단 국내법상 한국 내, 우리나라 내에 사업자를 소유하고 있는 사업자는 모든 걸 포함한 최종 결제 금액을 표현하게 되어 있어.
음, 네. 심지어 지금은 유류택스까지 포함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항공권.
항공권도 국제법을 따른다 어쩐다 하다가 아니다, 이거는 소비자를 기만하는 행위밖에 될 수 없다라고 해서 이제 모든 게 다 포함된 금액을 표현될 수밖에 없게 이제 바뀌었는데, 지금도 해외 OTA들에 들어가서 결제를 해서 실제 그 가격을 보면 1박에 뭐 30만 원, 20만 원, 16만 원 이런 걸 딱 결제해서 3박 할래 하고 딱 결제하려고 딱 들어가 봤더니 뭐가 붙어?
음, 음, 음. 어, 서비스 차지.
세금 붙지. 서비스 차지 붙지.
예.
거기에서 심지어 안 보이는 환율, 환전 수수료까지 붙어버린다는 거지.
안 보이는 exchange fee.
근데 국산 OTA는 아무것도 안 붙어. 혹시나 따로 표현되어 있는 데가 있으면 의심해봐야 된다. 이게 한국산 OTA인지 <laughs> 외국산인데 한국산인 거 인척하고 있는지 이걸 봐줘야 된다는 거예요.
한국 건지. 저도 근데 경험을 얘기하자면 저는 B사를 좀 자주 이용을 했었는데 제가 원래는 E사를 먼저 이용을 했어요. 근데 11만 원이네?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플러스 플러스 뭐 tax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18%가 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야, 나는 이거 11만 원 보고 왔는데 18%가 붙으니까 이게 만만치가 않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이 결제 금액은 사실 최종 결제 금액을 얘기하는 거지.
음,
이거를 피해 가려고 뭐 이렇게 풀어놓은 데도 많고, 사실 뭐 객실값은 5만 원이고 뭐 여기 서비스 차지가 뭐 10%가 붙으니까 뭐 5만 5천 원이 됐다가 뭐 세금이 얼마가 붙고 뭐 여기에 환전 수수료를 왜 또 빼먹는 거야?
음,
맨날 숨겨놔. 하여튼간 뭐 그런 식이더라고.
그러니까요. 음,
하여튼 요런 차이도 사실 우리는 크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고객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 사실. 감독님은 어떻게 생각해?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었거든요. 호텔스닷컴, 호텔스 컴바인 뭐 이런 거 지금 광고 많이 해서 당연히 우리나라 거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외국 서비스, 아예 한국에 법인도 없는 회사라는 것도 되게 좀 놀라웠고, 근데 듣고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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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비자 입장에서는 100원이 싸더라도 싼 데를 찾게 돼 있는데 오히려 듣고 나니까 한 10,000원, 20,000원 우리나라 OTA 업체가 비싸더라도 10,000원, 20,000원 싸고 내가 무슨 불이익을 당했을 때 도움을 청할 수도 없고 환불받기도 힘든 그런 데를 하느니 차라리 10,000원, 20,000원을 그냥 보험료라고 생각하고 우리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우리나라 OTA 서비스 업체들이 훨씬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 불편함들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분명 이제 너무 작은 업체도 있을 것이고, 약간 불안정한 뭐 경영 상태가 안 좋은 업체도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은 분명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모든 여행업은 국내법상 여행업 등록을 함에 있어서 조건이 보증보험 가입이 돼 있게 돼 있어.
그쵸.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여행업 같은 경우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건 조금 다음 나중에도 또 얘기를 하겠지만, 보통 세 단계 정도로 나눠지는데, 가장 작은 단계가 뭐 보험이 뭐 3천만 원, 뭐 5천만 원, 1억, 2억, 여기에 플러스 뭘 또 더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보증보험들이 100% 가입이 되어 있어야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나라 법 안에 이 테두리에 있는 국산 OTA들은 그 중간에 법 이전에 사실 보증보험사가 책임을 다 져줘.
나중에, 나중에. <laughs> 네. 음, 맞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서울보증 뭐 이런 데서 책임을 다 져주고 서울보증에서 업체랑 싸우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감독님 얘기하신 대로 어느 정도 보험료 10,000원, 20,000원의 차이다.
음, 음.
또 10,000원, 20만 원의 차이도 없는 경우도 많고 사실.
근데 저는 이렇게 봤는데 10,000원, 20만 원까지 차이가 나진 않아요. 네, 네.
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정도 차이라면 충분히 지금 감독님처럼 보험료 어떤 충분한 서비스를 받고 충분한 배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기 위한 어떤 보험료 정도로 생각하기엔 굉장히 괜찮을 수 있지.
그리고 보상을 받고 그걸 떠나서 처음에 자기가 여행지를 와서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어떻게 빨리 처리가 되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가 케어를 받냐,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치. 이제 가장 큰 문제가 그런 것 같아.
음,
뭐 현지 도착해서 체크인 하려고 그랬더니 내 이름 없고, 아까 얘기했듯이 내 예약은 이미 사라져 있고. 근데 이제 차라리 한국 사람들은 뭐 하다 못해 뭐 카톡이나 이런 거 새벽이라도 막 문자도 해주고 요즘엔 그런단 말이야.
음,
서비스들이 워낙 좋아져서. 근데 외국 나가서 거기서 엑스페디아 뭐 호텔스닷컴 뭐 부킹닷컴 이런 데 전화하려면 답이 없어.
맞습니다.
바우처 받은데 호텔 전화번호가 있어.
그렇죠.
그리고 엑스페디아 전화번호나 뭐 호텔 외산 OTA들 전화번호는 너무 꼭꼭 숨겨져 있어갖고 어디로 전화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리고 아니 그 막 당황스러운 상황에 인도는 지금 몇 시니까 전화를 받겠지.
그냥 로고만 있죠, 로고만.
이거 계산 어떻게 하냐고.
아유, 이거 어떻게 해요?
찾았다 하더라도.
네.
이런 문제가 있고, 제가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그럼 과연 지금 감독님도 얘기하시잖아. 호텔스닷컴이 한국 건지 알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
음,
보통 일반 여행객들 뭐 1년에 3번, 2번, 3번 여행 가면 많이 가잖아. 근데 그 정도 2번, 3번 정도 이용하는데 얘네가 한국산인지 외국산인지 알게 뭐야.
그렇죠.
알기 힘들어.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극단적으로 이게 외국산 OTA인지 한국산 OTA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저는 항상 사이트 하단을 봅니다.
좋은 방법.
<laughs> 네.
굉장히 좋은 방법. 하단에 보면 국내법상 정확히 법은 잘 모르겠어. 뭐 전자통신 판매업 뭐 이런 법에 의해서 뭐 한국 전자상거래 그런 몰들은 어떤 홈페이지든 최하단에 보면 한국 사업자 정보가 표시가 될 수밖에 없어요.
판매업. 음, 음. 어, 전 그건 안 보고 어떤 놈이 책임자지?
이게 법이야.
<laughs>
<laughs> 전화번호가 보통 전화번호 찾을 때 밑에 많이 보시잖아.
아, 네, 그렇죠. 네. 그럼요. 주소를 보고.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다.
<laughs> 예.
우리가 사업자 번호가 있냐, 뭐 사업자 정보가 있냐 없냐를 떠나서 밑에 한국 번호가 있냐 없냐, 누가 책임자인지.
음. 그리고 누가 책임자인지, 주소가 있는지.
근데 보통 우리가 표기해야만 되는 정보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얘기했듯이 책임자, 대표자, 그 다음에 개인정보 관리 책임자, 그리고 그 연락이 가능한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회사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
맞습니다. 아, 훌륭하죠. 이메일 주소,
이렇게는 꼭 들어가요. 여기에 사업자 번호 들어가야 되고, 부가적으로 통신 판매업 번호 들어가야 되고, 여행사는 여행업 번호가 들어가야 돼요. 여행업 등록번호.
등록번호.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웬만하면 믿고 사실 수 있다. 왜냐하면 여행업 등록번호는 아까 얘기했듯이 보험이 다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부분이고, 다만 구별하기 위해서 외국산 OTA들 밑에 딱 들어가면 너무나 간단하게 외국 주소 땡!
음, 맞습니다. 아니면 자기네들 로고.
<laughs> 근데 이미 뭐 해외 직구나 이런 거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아니요.
솔직히 우리가 뭐 아마존이나 이베이나 이런 데서 쇼핑할 때 밑에 못 봐, 안 봐.
음, 음,
왜냐면 그 이베이를 알고 아마존을 알기 때문에 그들을 믿고 하는 거지, 아마존이나 이베이들은 자기들이 책임을 너무 잘해.
음.
책임 역할을 잘해.
그렇죠.
근데 솔직히 엑스페디아나 아고다나 뭐 이런 애들은 외국산 OTA 대응을 안 해줘.
대형 OTA 사이트라고 하죠. 대외 외국으로서 예.
대응을 안 하려고 해. 그리고 심지어 상담 창구가 굉장히 숨겨져 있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고, 우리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정보들 7, 8가지 정보들이 정확히 다 잘 기재가 돼 있으면, 이게 또 웃긴 게 뭔지 알아?
링크를 삽입하게 돼 있어. 근데 이 모든 규칙을 잘 지키는 업체는 하단에 보면 사업자 정보라고 해서 뭐 사업자 번호가 있으면 그 사업자 번호를 누르면 링크가 돼서 한국산업진흥원 이런 쪽으로 넘어가.
음. 음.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사업자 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자동으로 열려.
아, 저도 그거 들어갔는데 자본금도 살짝 나오는 걸로 기억하고요. 예.
자본금도 나오고 이제 보험 가입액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고, 여행업 또는 뭐 관광협회, 서울시 관광협회, 뭐 어디 관광협회 또는 이들의 위에 있는 뭐 문화체육부라든지 이런 쪽에 보면 사실 조회가 다 가능해요.
이게 음. 아, 관광협회입니다. 음. 문화체육부
그래서 정말 이 정도까지 확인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간단하게 구별하시는 방법은 최하단을 봐라. 그러면 여기에 몇 가지 이상의, 최소 내가 얘기했을 때는 한 대여섯 가지 이상의 정보가 정확히 들어가 있다면 충분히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다라는 부분이. 여기에 이제 부가적으로 얘네 뭐 상담이 자유자재로 잘 되는지, 뭐 사고에 대한 대응은 빠른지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쌓여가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되는지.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저희가 꼭 한국 OTA라 이용을 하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 가격 비교를 하시되, 그렇죠.
자유 선택이니까.
이왕이면 내가 언제 사고를 당할지 모르고 내가 어떠한 경우가 위치에 뭐 상황에 있을지 모르니까 단돈 1,000원, 2,000원 이거 싸니까 이렇게 가다가 낭패 보지 마시고 차라리 언어 통하고 컴플레인 또 하소연할 수 있는 하소연 컴플레인하면 좀 어감이 좀 이니까 하소연이나 그리고 빠르게 일 처리할 수 있는 곳을 선택을 하시는 게, 맨날 하나뿐인 여행을 하지만 이왕 시간 내고 돈 내서 어렵게 가신 여행지에서 불쾌한 기분은 안 느꼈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하소연 할 수 있는데. <laughs> 그럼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고, 우리가 조금 약간 민족주의에 조금 이렇게 좀 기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것처럼 보이실 것 같은데, 우리 추구하는 건 자유여행이니까 자유롭게 선택하시고 자유로운 여행하시고 즐겁게 여행하시면 좋지만, 그러지 않을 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런 얘기를 한 것이니까, 아주 자꾸 전에 아닌가 봐.
아, 저는 그게 좀, 좀, 근데, 예. 맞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한 번씩은 좀 고민해 보시고 선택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한번 털어봤어.
그리고 여행의 첫 준비는 설레임으로 시작하겠지만, 그리고 여행 중간 마무리까지 안전, 안전, 확인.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마지막이 행복으로 끝난다는 거.
행복하고. 그리고 그 여행지에서 좋은 추억이 생각나는 거지, 처음부터 어그러지면 여행 끝날 때까지 계속 마음속에서 한 구석에서 계속 어그러지고 있습니다.
상처가 되지. 상처가 되지.
네.
날짜 뽑기 힘들고 그 예산 잡아야 되고 스케줄 짜야 되고 그 모든 게 사실 너무 힘든데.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지 안 알려주지롱.
<laughs> 천천히 궁금하시면 들어오세요.
<laughs> 바이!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니, 아니, <laughs> 바이.
<laughs>